어, 쉬지 말고. 쉬면 안 돼. 남자는 푸시업, 여자는 웨이브. 정확한 자세로. 누구보다 빠르고 강하게. 최대한 빨리. 자, 다 돼갑니다. 힘을 내세요. 자, 빨리. 최대한 빠르게 견뎌냅니다. 힘냅니다. 힘내게. 자, 힘, 계속 힘씁니다. 자, 다 돼갑니다. 조금만 더 힘내세요. 빨리 뛰어. 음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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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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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좋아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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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빨리 뛰어. 빨리 뛰어. 빨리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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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우리가 뒤에 가는.